안녕하세요. 초록스크랩북입니다. 오늘은 화분에 언제 물을 주어야 하는지 알아볼게요.
와, 저 이게 너무 궁금했어요.
네, 아무래도 초보 식집사라면 화분에 언제 물을 주어야 하는지 제일 궁금하실 거예요. 그래서 식물을 구매할 때 며칠마다 물을 줘야 하는지 많이 물어보셨죠?
맞아요. 며칠마다 물을 줘야 하는지 물어보면 환경에 따라 다르다는 말이 가장 많았어요. 정확히 어떨 때 물을 줘야 하는지 궁금해요.
화분을 집으로 가지고 왔을 때 식물이 있던 화원이나 꽃집 등의 환경과 우리 집의 환경이 많이 다르잖아요? 그래서 처음 있던 곳에서 물을 주는 방법으로 주게 되면 과습으로 죽는 경우가 많을 거예요. 식물을 집으로 가지고 왔을 때 물이 어느 정도 주기로 마르는지 확인을 하는 게 좋답니다.
그러면 물을 주고 흙이 언제 마르는지를 체크하면 될까요?
네, 맞아요. 물을 언제 줘야 하는지 찾아보면 겉흙이 말랐을 때 듬뿍 주라는 말을 많이 들어봤을 거예요.
모든 화분의 물 주기 방법이 그랬던 것 같아요.
가장 좋은 방법이 흙이 말랐을 때 주는 법이라 그렇답니다. 흙을 만져보았을 때 말랐으면 물을 주는 거예요. 만약 손으로 체크하는 게 어려운 것 같다 싶으면 추천하는 도구가 있어요.
어떤 도구인가요? 특별한 도구가 따로 있나요?
바로 나무젓가락이랍니다. 나무젓가락으로 흙을 푹 찔러보면 말랐는지 젖어있는지 알 수 있어요. 작은 화분을 기준으로 손가락 두 마디 정도 찔렀을 때 나무젓가락에 흙이 묻지 않는다면 물을 줘야 할 때가 온 거예요.
겉흙이 말랐다는 의미를 이렇게 확인하는 거였군요.
모든 식물이 손가락 두 마디가 정답은 아니지만 대략 알 수 있는 방법이랍니다. 만약 내가 키우는 식물이 물을 좋아한다면 화분의 삼분의 일이 말랐을 때, 물을 좋아하지 않는다면 화분의 절반이 말랐을 때 물을 줘보세요.
식물의 특성도 잘 알아야겠네요.
네, 맞아요. 물을 주는 주기를 결정할 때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식물의 특성과 키우는 환경이랍니다. 가장 좋은 방법은 내가 키우는 식물의 고향이 어디인지 먼저 알아본 후에 키우려고 하는 환경에서 물을 준 다음 어느 정도의 시간이 지나야 겉흙이 마르는지를 체크해주면 더 좋겠죠? 식물을 구매하면서 들었던 일주일에 몇 번의 물주기보다는 내가 키우는 환경에서 알맞은 물주기를 체크해보세요.